내일은 전국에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수도권을 포함한 중부지방은 내일 새벽부터 비가 시작돼 오후까지 이어지겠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5에서 30밀리미터 정도로 천둥번개가 치고 시간당 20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비구름이 이불 역할을 해주며 내일 낮 기온은 오늘만큼 오르겠는데요. 내일 아침 기온은 11도, 한낮 최고 기온은 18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비가 지나고 난 뒤 모레는 한낮 최고 기온이 26도까지 오르는 등 날이 반짝 더워지겠습니다. 대기 확산은 점차 원활해지면서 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는데요. 내일 경기 남부 지역의 한낮 최고 기온은 18도에서 19도 안팎을 보이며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모레 기온이 반짝 오른 뒤에는 예년 수준의 봄날씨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